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추운 겨울 아침 속을 확 풀어줄 시원하고 담백한 황태해장국을 만들어 볼 거예요. 황태의 깊은 맛과 부드러운 두부, 아삭한 대파까지. 이 레시피라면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바로 시작해 볼까요? 준비할 재료는 황태포 백지, 두부 반모, 대파 1대, 다진 마늘 1스푼, 달걀 1개, 국간장 1스푼, 참기름 1스푼, 고춧가루 1스푼, 물 1.5L, 그리고 간을 위한 소금 약간입니다. 이렇게 간단한 재료들로 황태해장국을 만들어 볼까요? 먼저 황태포를 깨끗이 씻고 한 입 크기로 잘라주세요. 이 과정은 국물 맛을 깔끔하게 하는데 아주 중요합니다. 냄비에 참기름 1스푼을 두르고 황태를 넣어 볶아주세요. 황태를 살짝 볶아주면 감칠맛이 더해지고 국물 맛이 깊어집니다. 황태가 노릇해지면 물 1.5L을 붓고 두부를 한 입 크기로 썰어 넣어줍니다. 이제 국물이 끓어오를 때까지 기다려볼까요? 국물이 끓기 시작하면 고춧가루 1스푼과 다진 마늘 1스푼을 넣어 깊은 맛을 더해줍니다. 대파는 송송 썰어 마지막에 넣어 신선한 향을 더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달걀 1개를 풀어서 넣으면 국물이 한층 부드러워집니다. 달걀이 익을 때까지 살짝 더 끓여주세요. 와, 이렇게 시원하고 담백한 황태해장국이 완성됐습니다. 겨울 아침 든든한 한 끼로 딱이죠? 여러분도 지금 바로 도전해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